응, 응. 오케이. 오케이. 세 배 나왔어.
흰색 간판케 구백이다.
아, 그렇게. 아장이 좋아하는 피자집에 왔습니다.
우리가 여기서
Quatre fromages 피자입니다.
맛있겠다.
반으로 잘라줬어요. 자리가 없어가지고. 그럴 거면 우리한테 네 명 앉는 자리를 주면 되잖아요. 얘는 pasta di pesce. 저번에 교훈을 얻어서 이번엔 조그만 걸로. 슈페리어 방 삼십팔만 원입니다. 일 박에.
우와, 트램이다. 나 배고파?
아직?
사진을 구분이
사진 속에서는
사진일 뿐. 매우 혼잡.
짠! 이것도 냉동, 냉동 치즈 스틱 에어프라이어에 돌린 건데 맛있어요.
맞아.
코스모폴리탄입니다. 네. 뭐하지?
저는 참 아침에 좀 실망을 했는데요.
네.
저녁에는 기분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
좀 좋은 것 같아요.
왜냐면 여기 완전 숲이야.
오늘 드디어 마트에서 납작 복숭아 다 지나갔는데 철 발견해가지고 사왔습니다.
완전 예. 끝물입니다. 끝물. 개 좋네.
납작 복숭아보다 이게 더 맛있어요. 이거
와, 어쩜.
맛있지?
우와, 맛있다.
달아, 달아, 달아.
맛있다.
응. 먹을 게 많아요. 조식이 좋다고 해서 왔는데 좋은데 비슷해요. 오늘은 아침에 여유롭게 준비를 하고 열두 시에 나왔습니다.
와, 꽃냄새 거의 결혼식장이야. 사줘. 엄청 많다.
십 유로야? 십이 유로.
십 유로. 예쁘게 생긴 거. 근데 뭔가 그 조합이 우리나라가 더 낫다. 그치? 뭔가 과일 자몽 색깔이다.
밀푀유 나베 같다.
팔 유로. 음, 음, 주머니들. 눈이 돌아갑니다, 이거. 꿀이랑 잼이랑 진짜 너무 많다. 종류가 너무 많아.
사진 찍어야 돼서 웃는 연습을 한 겁니다.
얼굴 부어가지고 사진이 안 나올 것 같아.
얼굴 왜 부었을까이?
라면 먹고 자서 그렇지.
라면 먹고 잤어. 라면 먹고 잤어. 네. 이게 이게 대구볼인 것 같고 이것도 에피타이저인 것 같은데?
응. 이거 에피타이저인 것 같아. 짠.
이거 너무
날씨가 개서 수영복 안에 입고 바다에 들어갈 수 있으면 들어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런 거 할 수 진짜 없, 할지 안 할지는 잘 모르겠어요.
저는 이 안에 수영복 입었어요. 샴페인이랑 과일들을 샀습니다. 갑자기 물놀이 하는 게 너무 낭만 있다, 그쵸?
낭만적입니다.
네.
We're gonna have champagne.
어, 아직 찌찌 보였는데요?
괜찮아요.
제가 가려드릴게요.
가려, 가려. 그 뭐 이모티콘 같은 걸로 가려.
<laughs> 네. 산딸기가 이렇게 예쁜 산딸기 처음 봤어. 천도복숭아인데요. <laughs> 음.
맛있어?
슬슬 먹구름이 와서 비가 올 것 같아서 이제 해피아워 술을 먹으러 가겠습니다.
도망가라. <laughs>
<laughs> 니스 수건을 샀습니다. 나중에
아니, 내가 왜 알고를 이걸로 감싸줄 거야?
<laughs> 나중에 나중에 아기 나오면 이걸로 이걸로 아기를 감싸줄 거야.
귀여워, 귀여워. 아, 너무너무 귀엽다.
<laughs> 짠.
아, 남자 맨날 울고 술도 취하고 추워하죠.
울도 울. <laughs> 동전 넣고 싶은데 동전이 없네.
C'est si bon de se dire des mots doux, des petits rien du tout, mais qui en disent long.
보고 있습니다.
없다.
어, try.
Right?
어, try.
음. 반반이야?
어떻게 만드는지 모르겠어.
응.
맛있어?
많이 있는데. 여긴가 봐. 글쎄. 아, 취해. 취하는 거 너무.
이렇게 얼굴이 이렇게 화가 났어요.
비둘기가 너무 많아요.
비둘기가 너무 많아요.
비둘기가 많은 건 상관없는데 자꾸 나한테 오고 이상하게 하잖아.
<laughs>
좀 짜증나잖아.
어, 티라미수가 내가 생각한 네모, 네모 모양이 아니다. 음, 음, 엄청 맛있다. 개맛있는데. 완전, 음,
많이 드세요. 저걸 저렇게 한 입에 저렇게 많이 먹을 만큼 맛있어?
맛있지?
응.
어떻게 만든 거냐, 이거 엄청 맛있다. 엄마의 요청 선물을 구입했습니다.
엄요선.
아니, 내가 너가 au revoir 하라며.
어, 갈 때란 얘기였지.
아니, 근데 나 그냥 가가지고 excusez-moi au revoir 하니까 바로 바로 영수증 줘가지고 그냥 현금 십 유로 딱 주고 나왔어.
<laughs> 그다음 뭐라고, 그다음 나갈 때 뭐라고 했어?
Thank you 이랬어, 걔가. 그래서 너도 thank you 이러고 나왔지.
<laughs>
Excusez-moi au revoir.
귀엽다.
<laughs> 저기요.
안녕히 계세요. 와, 와인도 살까? 와인 어차피 아무 데서나 다 파는데요. 그거 있잖아. 그거 짜먹, 짜먹는 밤잼이 없으니까 이걸 가져와서 집에 주자.
이 무슨 맛인데?
저는 딸기, 살구, 산딸기, 오렌지, 체리야.
그래?
맛있겠다. 체리 맛있겠다. 나 좋아하는.
한번 찍어봐.
응. 와인 이렇게 많은데 무거워서 못 들고 가다니. 이거 반절만 먹어야겠다, 그치? 왜 우는 거예요? 왜 이렇게 우는 거예요? 나랑 같이 여행 다니니까 너무 좋아서 우는 거예요? 여기가. 응, 진짜 고통스럽네.
아, 어머, 십삼.
이거 모나코 포 패스포트야.
아, 버스 타고 오니까 이렇게 빠르네.
가서 기도하십시오.
아, 문화. 어, 어, 어떻게 가냐?
그러니까 멋지군요. 이곳은 마치 남대문 지하상가 같이 생긴 기차역 건물이에요.
거울에, 거울에, 거울에 말이야.
<laughs>
왼쪽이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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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야 돼.
충분히 테라스에 앉을 수 있는.
하지 마시게 하지.
<laughs> 짠! 맛있는 화이트 와인입니다. 코트 드 프로방스 와인이래. 지역 와인이다. 맛있겠죠? 이거 맛있는 안주인데 이거.
오오오. 너무 맛있게 생겼는데요?
어, 이거 이거 되게 부드러운데 이거 야, 연한데.
엄청 부드러워.
완전 맛있는 냄새 이거 완전 그 그릴에 구웠어 이거.
음.
음,
음. 음.
맛있는데?
음.
음.
음. 음.
음. Good job.
음, 맛있어.
맛있게 먹어.
음, 감사합니다.
맛있어요. 왜 또 울고 있는 건가요? 지금 오늘만 지금 세 번째 우는 건데요.
이거 뭐 방금의 오늘 뭐 큰 의미 없습니다.
어, 왜 어떤 의미인가요?
와에 크림이야.
생크림을 얹어 먹어라. 저희가 이렇게 무거울 줄이야.
아니 그 그걸 딱 들었는데 되게 무겁더라고.
응. 응. 밥을 다 버렸습니다. 아까운 나의 햇반.
초등학생이 보통 잘생겼다고 하면 이런 거 많이 하는데.
<laughs> Hi 승원. 오, hi.